하나, 둘, 셋.
JYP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트롯계 포카혼타스 황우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옆집 뉴스랍니다. 얼굴도 마음씨도 착한.
네. 제가 소문났어요.
네.
JYP 공채 8기 1등 출신 황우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혹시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만의 입덕 포인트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네. 입덕 포인트요? 저는 뭔가 그 귀여움과 <laughs> 본인이 얘기하는 게 굉장히 부끄럽네요. 귀여움과 뭔가 섹시함과 오묘함이 섞여 있는 사람이지 않나. 그래서 여러 방면에서 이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포인트가 <laughs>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혹시 본인 기사에 좋아요 눌러보셨어요?
네. <laughs> 많이 누르는데요. <laughs> 로그인이 누가 보내주면은 이제 로그인을 해야 하니까 그럴 때는 좀 못 누르고 그냥 제가 찾아봐서 들어가면 좋아요 누르고 슬퍼요나 나빠요 있나 한번 보고 이렇게.
본인이 나온 게시물에 댓글 달아본 적이 있다, 없다?
댓글은 사실 막 다른 곳에서 많이 올려주시는데 거기에 일일이 댓글을 달면은 혹시 다른 못 받으신 분들이 서운해하실까 봐 좋아요만 <laughs> 눌렀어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마음에 드는 거.
혹시 그러면 이번 추석에는 혹시 어떻게 지내실 거예요?
네. 이번 추석에는 저는 명절날 그 친지분들이 다 주변에 계셔가지고 그냥 집에서 추석 당일에만 그 외가랑 친가 왔다 갔다 하고 집에서 쉴 예정입니다. 양자택일, 네.
네, 둘 중에 하나 고르는.
네네네.
네, 제가 몇 가지 문제를 낼 텐데 빠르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
네. 네. <laughs>
설날이 좋다, 추석이 좋다.
설날이 좋다.
명절 음식 한다, 구경한다.
한다.
소갈비, 돼지갈비.
소갈비.
식혜, 수정과.
식혜.
동그랑땡, 동태전.
동그랑땡.
부추전, 김치전.
부추전.
명절에 용돈 받는 편, 주는 편.
<laughs> 받는 표. <laughs> 용서해주세요. <laughs> 네.
추석이니까 추석 인사 간단하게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?
안녕하세요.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보내고 계신가요? 정말 이제 명절, 코로나 때문에 명절에 모이기 힘드실 텐데 연락이라도 가족분들께 잘 드리고 즐거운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 그리고 명절 화이팅! <laughs>
네, 그리고 혹시 제일 좋아하는 명절 음식 있으세요? 혹시?
저는 떡을 엄청 좋아해요.
송편.
네, 그래서 송편 이번에 진짜 많이 먹을 것 같고, 근데 송편에도 꿀이랑 깨 들어가 있는 게 있고 뭐 앙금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저는 꿀떡보다는 앙금 들어있는 떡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흰 색깔 좋아하세요? 초록색 좋아하세요?
아, 초록색이요.
쑥떡.
네, 쑥떡. <laughs> 저를 모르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트롯계의
다시 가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트롯계의 포카혼타스 황우림이고요. 포카혼타스처럼 여러 가지 매력이 있고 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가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저를 더 사랑해 주신다면 <laughs> 긍정 에너지를 더 여러분들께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<laughs>